네, 정청래입니다. 22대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의 임무를 마치고 국방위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신입 신고식을 합니다. 지난해 6월 채해병 특검법 입법 청문회를 시작으로 12.3 불법 비상계엄, 그리고 4월 4일 오전 11시 22분 피청구인 윤석열 대통령 파면에 이르기까지 법사위원장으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제가 법사위에서 열심히 일하는 동안 우리 국방위 위원들께서도 채해병 사건 진상규명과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을 위해서 어느 위원회 못지않게 열심히 뛰어주신 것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함께 열심히 저도 일하겠습니다. 국방위에서도 역시 대한민국의 자주국방과 과학기술 강군을 위해 군의 사기 진작과 복지 향상을 위해서 국민을 위한 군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그 명예가 다시 되살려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청래 위원님 감사합니다. 다음.